오늘 살펴볼 내용. 다각형의 둘레와 넓이. 십육, 십육, 이십이, 십육.
자, 준비됐나요?
네.
네, <laughs> 준비됐어요?
네.
네. 자, <laughs> 자, 이코. 자, 준비. 시작.
안녕하세요. 수학을 쉽고 재미있게 풀어주는 남자 수풀남티비입니다.
네.
오늘은 오 학년 일 학기의 마지막 단원인 육 단원 다각형 둘레와 넓이입니다.
네.
그러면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일단 다각형의 둘레의 뜻을 알아볼게요.
네.
다각형의 둘레는 모든 변의 길이의 합이에요.
음, 네.
변의 길이 합.
그냥 국어에서 말하는 그냥 둘레인 거죠? 그 테두리, 테두리의 합.
네, 그래서 예를, 네, 예를 들어보면
음. 네.
한 변이 사 센티미터인 정사각형의
네.
둘레는
네.
십육 센티미터다. 맞죠?
아, 네.
왜냐면 모든 변의 길이 합이라 했으니까 사 곱하기 사에서.
네. 정사각형은? 정사각형은 변이 네 개가 있으니까.
네.
아, 네.
그 다음에 이번엔 다각형의 넓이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어, 벌써 넓이가 나오는군요.
근데 넓이는 도형의 차지하는
네. 네. 네.
평면에서의 면적.
음.
예를 한번 이걸 들어볼게요.
네. 강의 노트 준비한 거, 네, 보고 해도 돼요. 네.
네. 아, 면적이 아니라 크기라고 돼 있네요.
네. 평면에서의 크기. 아, 도형이 차지하는 평면에서의 크기.
네.
아, 그게 면적인 거지. 아, 네.
네. 네, 그렇게 할 수도 있죠. 자, 그러면 이게 일 번인 거고,
네네. 음. 네.
넓이의 단위.
네.
단위는 알고 있는 게 있나요?
네. 어, 넓이? 뭐 예를 들면 제곱 센티미터? 이것도 넓이인가?
네.
어, 네.
일 제곱센티미터, 일 제곱미터, 일 제곱킬로미터.
음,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일 제곱센티미터는
네. 네.
한 변이
네.
일 센티미터인 정사각형의 넓이에요.
음.
정사각형의 넓이.
네.
그러면 일 제곱미터는
네.
한 변의 길이가 일 미터인 정사각형의 넓이인 거고, 그 다음에 일 제곱킬로미터는 똑같은 방식으로 해서, 아이고, 똑같은 방식으로 해서 한 변의 길이가 일 킬로미터인 정사각형의 넓이.
그렇겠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왜냐하면 가로 곱하기 세로잖아요.
네,
그죠? 네. 넓이 구하는 방법은 안 알려주나요?
이제 알려줄 거예요.
<laughs> 아, 그래요? 네.
자, 세 번째, 평행사변형의 넓이.
네. 아, 네.
사변형 넓이는
네.
밑변 곱하기
네.
밑변 곱하기 높이,
네.
이렇게 돼요.
밑변 곱하기 높이?
네.
어, 네네.
자, 그 다음에
어, 근데 우리 앞에 사각형의 넓이는 안 알려줘요? 가로 곱하기 세로 뭐 이런 거 안 알려줘요?
음, 그게 이거 밑변 곱하기 높이가 가로 곱하기.
어? 밑변 곱하기 높이와 가로 곱하기 세로는 다르잖아요.
근데 가로 곱하기 세로는 직사각형이랑 정사각형이만 성, 성립하고, 거기서 그냥 밑변 높이라고 해도 되잖아요.
맞아요. 아, 그렇기는 하죠.
네.
네. 근데 평행사변형에서는 가로 곱하기 세로라고 하면 안 되겠네요. 그죠?
네.
음, 네네.
자, 그 다음에 사다리꼴의 넓이.
네. 네.
음, 좀 어려운데.
네. 사다리꼴은, 아, 엄마 기억에 막 그 사각형이랑 삼각형으로 <laughs> 나눠서 생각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음, 네네.
네, 일단 밑변, 아니다, 아랫변
공식이 있었던 것 같은데. 네.
플러스 밑변
네. 네.
플러스 에다가
네.
어, 밑에 써있네.
네.
곱하기 높이
네. 네.
나누기 이예요.
아, 그림 하나 밑에 그려봐 주면 안 돼요? 그 밑에 공간에다가 그냥?
음,
네.
사다리꼴은 이런 식으로. 어, 어, 좀 이상하네.
아, 네.
이렇게 생겼어.
라고 하면 윗변이라는 게 그 짧은 변 얘기하는 거죠?
네. 이만큼이 밑변이고, 밑변 다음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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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는
수직으로 했을 때 이게 높이고 이만큼이 나누기.
네. 네. 근데 왜 그런 공식이 나왔는지는 혹시 알아요? 우리 수풀남?
근데 좀 어려워요.
아, 그래요? 이거 나중에 중학교 가면 뭐 증명하는 거 있죠?
네.
이전에 그런 거 막 엄마한테 해줬던 것 같은데.
네.
음.
잠깐만, 이걸 좀 띄웠어야겠네요.
<laughs> 그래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네. 네.
삼각형의 넓이.
아, 삼각형 넓이는 엄마 알지? 엄마 이건 진짜 너무 기억에 나요.
이거.
그러니까 정말 이거 되게 문제 많이 풀었나 봐. 이거 관련된 문제를.
네.
정말 기억하고 있어, 이거는.
이거는 그냥 평행사변형 넓이에서,
음. 둘로 나누면 돼.
네.
그죠? 어, 맞죠? 음. 엄마의 정확한 기억력.
평행사변형 넓이
<laughs>
나누기 이.
그렇죠. 그림상 평행사변형을 반으로 나누면 삼각형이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밑변
음. 네.
곱하기 높이
높이. 네. 그러니까 즉 평행사변 넓이에다가 나누기, 그죠?
나누기 이. 네.
곱하기 이분의 일 뭐 이렇게 해도 되고, 그죠?
네. 그 다음에 이번엔 복잡한 도형의 넓이.
네. 복잡한.
이거는
네.
넓이를 구하는 방법이 있어요.
오, 그래요? 뭐 예를 들면 막 뭐 오각형, 육각형 막 이런 거요?
자, 아니요.
복잡한 도형이라는 게 뭐예요?
그냥 막 이렇게 생긴 거.
어? 그걸 어떻게 구해요? 넓이를 구할 수 있어요?
네. 일단 쪼개어 구하기.
음. 아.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전체에서 빼서 구하기.
음. 아. 그러니까 쪼갠다는 거는 우리가 알 수 있는 넓이를 구할 수 있는 뭐 평행사변형, 사다리꼴, 삼각형 막 이런 걸로 쪼개란 얘기죠.
네.
직사각형, 정사각형 이런 식으로. 아, 그다음 전체에서 뭔가를 빼서 그 남는 부분을 구하는 방법도 있다는 거죠.
네.
아, 그렇군요.
어, 그럼 마지막 걸 쓸 자리가 없네요.
네. 어, 밑에다 쓰면 되지 않아요? 길어요?
네.
아, 그래요? 그럼 앞에, 앞을 지워야 되겠는데요?
그러면
앞에 다각형의 둘레를 지울까요?
일단 네.
네.
이걸 지우고,
네. 지금 넓이에 관한 설명이 엄청 기네요.
네.
네.
자, 높이가 같은
네. 칠 번. 네.
삼각형의 성질이에요.
아, 아까 지웠던 그 제목이에요? 음.
네.
음, 지금 다각형의 넓이는 다 끝난 거예요? 여섯 가지, 육 번까지?
네.
아, 그렇군요. 네.
어, 이게 지워졌네요. 자, 그러면 일단
네.
평행한 두 선분이 있어요.
네.
자, 그러면 이런 삼각형과 이런 삼각형과 이런 삼각형의 넓이는 같아요.
네. 네. 네.
아,
삼각형 넓이가 같다.
그거 지금 밑변이 크기가 일치해야 되죠?
네.
그림 좀 이상한데?
자, 그래서
<laughs> 뭐야, 밑변, 밑변 길이 다른데? <laughs> 아니야?
네. 자, 일단 밑변이 공통이고 높이가 어, 높이가 이렇게.
아, 그렇군요. 네. 높이도, 네. 아, 그렇구나. 맞아요. 보기에는 그 삼각, 야, 삼각형을 그, 우리 수풀남, 그 삼각형을, 어, 지금 세 개의 삼각형 그렸죠.
네. 네.
네, 그거를 우리 다른 색깔로 좀 표시 각각 해주면 안 될까요?
그런데 오히려 더 헷갈릴 것 같은데.
아, 그래요? 그 뒤에 평행사변형, 아, 그 평행한 선분이랑 너무 헷갈려.
네.
아, 요렇게 하나 있고, 그죠?
이렇게 되고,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랑, 그렇죠.
이렇게 되고,
세 번째는 이 삼각형이랑, 그렇죠.
이렇게.
이게 모양은 다 다르지만 일단 밑변이 공통이고, 그죠? 그 다음 높이가 다 같기 때문에, 그죠?
네.
네, 당연히 넓이가 같을 수밖에 없겠네요. 네, 이거는 뭐 활용한 문제들도 많이 있나 봐요.
네.
그죠?
네, 많아요.
아, 그렇군요.
이걸 카발리에리 원리라고 하기도 해요.
네. 뭐라고요? <laughs> 뭐라고요? 카발리 뭐요?
에리.
카발리에리의 원리?
네.
아, 그래요. 그런 건 어, 언제, 어디에 나오는 거예요?
그냥 사, 오 학년 거예요.
아, 그래요. 그렇군요. 네. 어, 알겠습니다. 네, 사람 이름이에요, 그것도?
아마도요.
<laughs> 그렇군요. 아, 저런 걸 보고 그거라고 하는 거예요?
네.
아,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잘 이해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 학년 일 학기 마지막 육 단원 다각형 둘레와 넓이 단원의 개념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네.
안녕.
네, 그럼 문제 풀러 갑시다.
고고.
네.
I wanna dance. 멈출 수 없는 이 기분은 마치 freedom. I'm loving it. I wanna dance, baby. 어서 내게 와줘 tonight.
Alright, uh-uh, work your body. 다가와서 즐길 시간 내 시작해도 너의 신발 더러워지더라도 움직여봐. 내 허리 친구는 난 다른 남자들은 너무 좀 알게. 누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꾹꾹.